안녕하세요. yongsumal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단자와 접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번 단자. 단자란 배선기구에 선을 접속할 수 있는 모든 곳을 말합니다. 그래서 선을 연결할 때는 반드시 단자에 연결해야 합니다. 배선기구의 이름들을 다 기억하셨습니까? 제일 왼쪽부터 보면 배선용 차단기, 선을 연결할 수 있는 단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단자가 있습니다. 12핀 소켓, 위쪽에 6개, 아래쪽에 6개의 단자가 있습니다. 퓨즈 홀더, 위쪽에 2개, 아래쪽에 2개 단자가 있고 푸시버튼 스위치 하나, 둘, 셋, 4개의 단자가 있습니다. 표시등 2개의 단자가 있고 selector 스위치 하나, 둘, 셋, 4개의 단자가 있습니다. 4P 단자대. 단자대는 위쪽과 아래쪽이 하나의 금속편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4개의 단자가 있고 아래쪽에도 4개의 단자가 있습니다. 8핀 소켓, 위쪽에 4개의 단자, 아래쪽에 4개의 단자가 있습니다. 부저 2개의 단자가 있습니다. 이런 모든 단자에는 한 단자에 두 선까지 접속할 수 있습니다. 시퀀스 도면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시퀀스 도면에서 단자는 작은 원으로 표시합니다. 주회로 부분에서 보면 TV1에 하나, 둘, 셋, 넷 작은 원으로 표시된 부분을 찾아보면 차단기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에 MC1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MC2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에 보조 회로에도 작은 원으로 표시된 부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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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외에 작은 원으로 표시된 모든 것이 다 단자입니다. 두 번째, 작은 원이 없는 부분도 선의 끝부분이 기구와 연결된 부분은 단자입니다. 퓨즈 홀더를 보시면 퓨즈 홀더의 왼쪽에 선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른쪽도 선이 연결되어 있죠. 왼쪽도 단자, 오른쪽도 단자입니다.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왼쪽에 단자가 있고 오른쪽도 단자가 있습니다.
EOCR에서 보시면 EOCR의 위쪽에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도 단자이고 EOCR의 아래쪽 부분, 여기, 여기, 여기도 전부 다 단자입니다. 계전기의 전원 부분을 살펴보아도 위쪽이 단자, 아래쪽도 단자입니다. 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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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자. 오른쪽도 모두 다 똑같습니다. 세 번째, 시퀀스 도면에서 단자의 이름이 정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왼쪽에 TB1은 단자가 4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자는 L1이라고 되어 있고, 두 번째 단자는 L2로 되어 있고, 세 번째 단자는 L3, 네 번째 단자는 P2로 이렇게 이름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TB2를 보시면 TB2도 앞에 있는 단자가 U1, V1, W1, P2로 정해져 있습니다. TB3를 보면 제일 앞에 있는 단자의 이름은 U2, V2, W2, P2가 됩니다. TB4 단자대는 3개의 단자가 있는데 제일 앞쪽부터 E1, E2, E3 단자로 이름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 이외에 selector 스위치를 보시면 공통 단자가 selector SS 단자이고, 그 다음에 왼쪽이 A 단자, 오른쪽이 M 단자입니다. 나머지 단자들은 계전기의 내부 결선도를 보고 단자 이름을 적어 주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EOCR 접점을 보시면 EOCR의 왼쪽에 있는 단자의 이름은 EOCR의 10번 단자이고 오른쪽에 있는 단자의 이름은 EOCR의 4번 단자입니다. FLS의 A 접점을 보면 4번, 3번인데 위쪽에 있는 단자 이름은 FLS의 4번 단자이고 아래쪽에 있는 단자의 이름은 FLS의 3번 단자입니다. MC1의 A 접점은 10번과 4번인데 위쪽에 있는 단자의 이름은 MC1의 10번 단자이고 아래쪽에 있는 단자의 이름은 MC1의 4번 단자입니다. EOCR의 전원 단자는 6번과 12번입니다. 위쪽에 있는 단자가 EOCR의 6번 단자이고 아래쪽에 있는 단자 이름이 EOCR의 12번 단자입니다. 릴레이의 전원 단자는 2번과 7번입니다. 위쪽에 있는 단자는 X의 2번 단자이고 아래쪽에 있는 단자 이름은 X의 7번 단자입니다. MC1의 전원 단자는 6번과 12번인데 위쪽에 있는 단자 이름이 MC1의 6번 단자이고 아래쪽에 있는 단자 이름이 MC1의 12번 단자입니다.
2번 접점입니다. 접점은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거나 떨어진 상태를 기호로 그려놓은 것으로 모든 접점은 동작하기 전의 상태를 표시합니다. 전자접촉기 접점을 살펴보면 MC1은 3개의 접점이 있습니다. 제일 앞에 있는 접점은 단자가 두 개가 있고 다음에 가동 접점이 오른쪽에 있는데 두 개의 접점이 떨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접점도 떨어져 있고 세 번째 접점도 떨어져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MC2도 세 개의 접점이 있는데 각각의 단자는 가동 접점이 오른쪽에 있지만 떨어져 있습니다. EOCR 접점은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동 접점에 의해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EOCR은 이 접점은 두 개의 단자가 떨어져 있습니다. FLS 접점은 두 개의 단자가 떨어져 있습니다. X의 접점은 두 개의 단자가 떨어져 있습니다. 밑에 있는 X를 보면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접점은 세 가지 종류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A 접점입니다. A 접점은 동작되지 않은 상태에서 두 개의 단자가 떨어져 있는 상태를 기호로 그려놓은 것입니다. MC1과 MC2는 전자접촉기 접점입니다. 단자의 오른쪽에 이렇게 오른쪽에 움직이는 부분, 즉 가동 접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MC2도 마찬가지 오른쪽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EOCR의 A 접점, 가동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FR의 A 접점, selector 스위치의 A 접점, FLS의 A 접점, PB1의 A 접점, T의 A 접점, X의 A 접점, T의 A 접점, MC1과 MC2의 A 접점입니다. 모두 A 접점입니다. 접점의 이름은 보통 오른쪽에 표시를 합니다. 이러한 A 접점을 몇 개만 다시 아래에 그려보면 이렇게 표시됩니다. MC의 A 접점, EOCR의 A 접점, FR의 A 접점, X의 A 접점, PB의 A 접점, T의 A 접점입니다. 이러한 A 접점의 공통점은 무엇인가요? 두 개의 단자가 떨어져 있고 가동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가동부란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해주는 금속 조각입니다. 이것이 가동부입니다.
접점을 가로로 그리는 경우에는 세로로 그린 접점을 반시계 방향으로 90도 회전한 것으로 가동부가 위쪽에 있습니다. A접점은 초기 상태에서 두 개의 단자가 떨어져 있다가 A접점이 동작하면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는 동작을 합니다. 초기 상태, 동작 상태. 다음은 B접점입니다. B접점은 동작되지 않은 상태에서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를 기호로 그려놓은 것입니다. EOCR의 B접점, FR의 B접점, SS의 B접점, PB0의 B접점, X의 B접점 등이 있습니다. 아래쪽에 B접점을 몇 개 다시 그려보면 EOCR의 B접점, FR의 B접점, X의 B접점, PB0의 B접점, T의 B접점, MC1의 B접점입니다. 이러한 B접점의 공통점은 무엇인가요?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자의 왼쪽에 가동부가 있습니다. 이 가동부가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해 주어서 전류가 흐를 수 있게 해줍니다. 접점을 가로로 그리는 경우에는 세로로 그린 접점을 반시계 방향으로 90도 회전한 것으로 가동부가 아래쪽에 있습니다. B접점은 초기 상태에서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다가 B접점이 동작하면 두 개의 단자가 떨어지는 동작을 합니다. 초기 상태, 동작 상태. 다음은 C접점입니다. C접점은 A접점과 B접점의 가동부를 공유하는 접점을 말합니다. 즉 A접점과 B접점을 결합한 형태의 접점입니다. 계전기의 실제 접점은 그림과 같이 세 개의 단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위쪽 단자와 왼쪽 단자는 두 개의 단자가 떨어져 있어서 A접점입니다. 또한 위쪽 단자와 아래쪽 단자는 두 개가 가동부에 의해 연결되어 있어서 B접점입니다. 또한 위쪽 단자는 A접점에도 사용되고 B접점에도 사용되므로 공통단자라고 부릅니다. 공개문제의 8핀 릴레이 내부 교선도를 보겠습니다. 릴레이의 접점부는 원래는 왼쪽 그림과 같이 3개의 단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수험자들이 접점을 쉽게 해석할 수 있도록 C접점을 분리해서 A접점과 B접점으로 나누고 두 단자를 연결해서 공통단자로 사용할 수 있게 다시 그려놓았습니다. 8핀 릴레이는 이렇게 완성된 C접점이 두 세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C접점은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단자 번호가 1번이고 오른쪽에 있는 C접점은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단자 번호가 8번입니다. 도면에 계전기 접점 번호를 적어 놓을 때에는 공통단자 번호를 먼저 써주겠습니다. 공개 문제에 사용된 계전기의 내부 결선도를 보면 릴레이는 C접점이 두 세트가 있고 공통단자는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단자는 1번과 두 개를 연결한 공통단자 번호 8번, 공통단자는 1번, 8번 단자입니다. 타이머도 한 세트의 C접점이 있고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단자 번호는 8번입니다. 프리커 릴레이에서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단자 번호는 8번입니다. Floatless 스위치에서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단자 번호는 4번입니다. 4번이 공통단자입니다. EOCR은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한 공통단자 번호는 10번인데 10번은 또 11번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계전기의 접점이 C접점으로 표시되어 있는 경우 A접점이 필요하면 A접점을 선택해서 사용하고 B접점이 필요하면 B접점을 선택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단 모든 접점은 한 번만 사용해야 하고 중복해서 사용하면 안 됩니다. 오늘 학습한 단자와 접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자란 배선기구에 선을 접속할 수 있는 모든 곳을 말합니다. 접점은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거나 떨어진 상태를 기호로 그려놓은 것입니다. A접점은 동작하지 않은 상태에서 두 개의 단자가 떨어져 있는 상태를 기호로 그려놓은 것이고, B접점은 동작하지 않은 상태에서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를 기호로 그려놓은 것입니다. C접점은 A접점과 B접점을 합쳐서 접점을 표시하는 방법으로, 공통단자는 A접점과 B접점에 공통으로 사용되는 단자를 말합니다. 공개 문제에서는 C접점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공통단자를 분리하여 A접점과 B접점으로 따로 그려 놓았습니다. 이제 A접점과 B접점, C접점을 확실하게 이해하셨죠?